합니다. 이번에는 바로 역적과 운동량의 강체의 평면 운동역학에 바로 예제 문제를 하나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림 10kg의 원판은 일정한 우력을 받고 그다음에는 줄에 작용한 힘 50N 받는다. 정지 상태에서 2초 후에 원판의 각속도 갖다 구하여라 라고 합니다. 자, 그럼 한번 알려줄게. 자, 그럼 원판에 바로 질량관성 모멘트 한번 구해보자. IA다라고 하는 녀석은 자, 원판이라고 하기 때문에 IA는 2분의 1 MR 제곱에 의해서 바로 2분의 1 곱하기 10kg 곱하기 0.2m의 제곱으로 해주면 될 거냐. 그러면 그 값은 바로 얼마냐면은 0.2kg 곱하기 미터 제곱으로 쓸 수가 있겠지. 이게 원판의 질량 관성 모멘트가 된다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정지 상태에서 2초 후에 원판의 각속도를 갖다 구하라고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갖다 구하냐? 바로 이렇게 갖다 구하시면 돼요. 바로 자, 제가 한 거 한번 보세요. 바로 역적과 운동량의 원리에서 특히 각 역적과 각 운동량의 원리에서 이걸 쓰면 된다는 거지. 즉 IA의 오메가 1 플러스 integral T1부터 T2까지 시그마 MADT를 했었을 때 IA의 오메가 2를 해주시면 된다 이겁니다. 자, 근데 정지 상태이므로 초기 각 운동량은 0이 된다고 하는 거야. 이렇게 쓰면 되겠지. 자, 그 다음 여기서 시그마 MA를 한번 구해볼까요? 자, 시그마 MA는 바로 어떻게 갖다 구할까? 바로 이거 그냥 뭐 IA 알파 아닙니까? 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고. 그게 아니야. 얘는 여기 시계 방향으로의 우력 모멘트와 F에 의한 모멘트를 합하면 되겠지. 자, 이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때 시계 방향을 플러스라고 하고 아래 방향을 플러스라고 잡자. 그러면은 시계 방향의 우력 모멘트는 뭐야? 6N 곱하기 미터지. 플러스 F에 의한 모멘트는 50N 곱하기 0.2m가 돼야 되겠지. 그러면은 16N 곱하기 미터가 돼야 된다. 이때 나이가 맞아? 자, 그러면은 이 친구를 갖다 다시 쓰게 된다면 integral 0초에서 바로 2초니까 2초 해주고요. 그 다음에 16dt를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은 32가 될 것이고요. IA라고 하는 녀석은 0.2가 될 것이고 오메가2 이렇게 나오면 되지 않겠냐?
그렇겠지? 그러면은 오메가 2라고 하는 녀석은 얼마 나오냐면 160 radian per sec가 나오겠지. 자, 얘는 시계 방향으로 돈다고 하는 겁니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엔 또한 핀에 작용하는 반력 성분도 갖다 구하라고 합니다. 반력 성분. 자, 그럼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이때 자유물체도를 하나 그려야 돼. 즉 A라는 녀석이 하나 있으면은, 자, 핀의 반력을 갖다가 내가 이렇게 AY다라고 하고 이렇게 AX다라고 잡자. 그 다음에 이 핀 A에 의한 반력 성분은 이렇게 중력도 누르고 있지. 중력 10 곱하기 9.81N. 중력도 하나 누를 거 아니야? 그치? 또 그것뿐만이 아니야. 이렇게 F라는 50N도 같이 누르고 있는 거랑 똑같겠지. 자, 그러면은 이 시그마 FX다라고 하는 녀석은 AX만 작용하는데 이게 구속이 되어 걸려있기 때문에 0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구속이 걸려있으니까. 자, 그럼 시그마 FY다라고 하는 녀석은 아랫방향을 플러스로 잡는다. 50N. 또 중력 작용한다. 10 곱하기 98.1은 9.81은 98.1N. 그 다음에는 윗방향이지. 마이너스 AY는 0 나오지. 그럼 AY는 얼마다? 148.1이 나온다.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이게 강체의 평면 운동역학, 역적과 운동량이라고 하는 거예요.